안녕하세요. 솔리드웍스 교육의 완전정의 플레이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입니다. 퍼펙트NCS 교재로 학습하시는 많은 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애프터 강의 교재 풀이 과정 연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난번 바로 전 강의가 두 번째 문제의 파트 모델링 작업이었죠. 이번 강의는 플레이 솔리드웍스 퍼펙트NCS 애프터 강의 네 번째 강의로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실전 도면 칠 번 문제 어셈블리 모델링 편이 되겠습니다. 출력공차 적용하는 부분은 이제 많이 익숙해지셨죠? 이번 어셈블리 강의에서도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설명해 보도록 할 텐데요. 솔리드웍스에서 쓰리디 프린터 출력 미리 보기 기능이 있는 거 아는 분들은 아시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쓰리디 프린터 미리 보기 기능도 같이 설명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역시 미리 제작해 놓았던 강의를 편집해서 업데이트하는 부분임을 확인해 주시고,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도면을 좀 보여드리면 얘도 그렇게 어려운 도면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어렵다고 얘기했던 게 스케치가 잔손이 많이 가서 그렇지, 조립하는 데는 역시 너비, 동심 너비 이거밖에는 없죠. 네, 좀 심플한 형상이거든요. 자, 그럼 바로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셈블리 실행하시고, 자, 옆구리 옵션 종료하시고 원점을 클릭하신 다음에 자, 공일 다시 공일 번 기준 부품 클릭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일 번 심었고요. 이 번 그 뒤에 거 가지고 와서, 네, 여기도 크게 어려운 건 없죠. 여기 어셈블리의 메이트 도구 실행하셔서 면과 면 사이, 그리고 역시 고급 메이트로 전환하셔서 너비 양쪽 면 사이에, 그러니까 얘는 거의 조립된 형태를 만들어서 출력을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너비 메이트만 잘 알고 계셔도 정말 별로 뭐 어려운 게 없어요. 단 이제 저장하실 때 이렇게 부품이 예, 충돌된 상태로 저장을 한다던가 이러면 이제 문제가 생기니까. 자, 그러면 확인 눌러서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출력하실 때 베드에 안착하시려면 이거를 바닥면에서 이렇게 놓고 출력을 한다 그러면 네, 괜히 불필요한 서포트를 많이 깔아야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요거를 바닥면에 이렇게 안착을 시켜서 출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거 외에는 별로 어려운 게 없으시죠? 어차피 서포트 깔면 여기도 이제 깔리게 되니까요. 아, 저도 지금 메이커봇 쓰리디 프린터를 집에서 직접 사용을 하고 있는데, 네, 지금 작업해 본 거는 저도 한번 출력을 한번 요 모습 그대로 출력을 한번 해서, 네, 얼마나 걸리나 테스트는 한번 해봐야겠네요. 자, 여기까지 완성이 되셨죠? 그 다음에 제가 요거 저장을 먼저 할게요. 자, 어셈블리 재생성 하시고, 네, 공일 다시 공삼, 그리고 확장자 어셈블리 꼭 확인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네, 확인 눌러서 어셈블리도 나오는지 확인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다른 이름으로 저장 버튼을 눌러서, 네, 스텝 파일로 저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거는 그냥 참고사항으로 보세요. 이게 지금 조금 문제가 좀 있는 게 뭐냐면, 파일에 에, 프린트 쓰리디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솔리드웍스하고 스트라타시스의 어떤 쓰리디 프린터들하고 이렇게 연동이 되게끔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스트라타시스 게 아니어서 일단 한번 보시죠. 프린트 쓰리디라는 버튼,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파일에 프린트 쓰리디, 네, 요거를 한번 눌러보시면 여기 프린터 옵션을 이제 즐겨찾기 하셔서 이제 가로 세로 얼마 이렇게 해서 이제 추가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내가 어떤 방향으로 안착을 시켜서 출력을 할 것인가, 내가 이 바닥면으로 출력을 할 것인가, 지금 보이시죠? 네, 바로 지금 이렇게 쓰리디 프린터 형상의 모양이 나오는 거. 근데 지금 바닥면 잘못 찍으니까 지금 자빠진 거 보이시죠? 그래서 얘를 이쪽 면으로 찍으면 어떻게 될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출력하시기 전에 미리 방향을 한번 살펴보는 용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시간이 부족한데 괜히 이거 작업하시다가 시간이 또, 예, 수험 시간에 부족하실 수 있으니까 이거는 지금 연습하실 때 참고로 보세요. 그래서 회전하는 거, 그 다음에 일 대 일 스케일이죠. 그리고 출력은 뭐 고퀄리티로 뽑겠다, 세밀하게 뽑겠다. 그리고 여기 infill 몇 퍼센트 찍겠느냐. 근데 좀 많이 불안정하죠. 네, 사람, 그러니까 작업자가 디테일하게 세팅할 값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프린터 속성을 누르면 이제 옵션이 하나가 뜰 거예요. 어? 아, 여기 또 별도로 옵션이 안 뜨나? 연결을 안 해놔가지고 지금 메인 프린터가 연결이 안 돼 있어서 옵션이 안 뜨나 봐요. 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던 건 뭐냐면 여기요. 이 모습 그대로 에스티엘 파일로 내보내겠다는 거죠. 파일 저장. 네, 보이시죠? 네, 이 용, 이 정도 용도로만 그냥 참고하는 용도까지밖에는 아직은 네, 좀 한계가 좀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를 굳이 여기서 보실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뭐 슬라이스를 작업해서 영 점 일육 높이로 지금 요렇게, 예, 계층을 갖는다, 예, 이렇게 작업이 되는 거고, 지금 바닥에 서포트가 필요하다. 지금 여기 색깔 살짝 바뀌는 거 보이시죠? 네, 이쪽 면은 서포트 안 하면 허물어지니까 서포트가 필요하다, 뭐 그런 얘기거든요. 저희는 요거 에스티엘 파일로 내보내기 하셔서 공사 번으로 놓고 옵션에, 네, 여기도 마찬가지죠. 한 파일로 다른 거 다 적용해서 한 파일로 모든 body를 저장해서 넣는 거, 그리고 공차, 네, 확인 눌러서 확인 눌러서 저장 한번 해주시는 거, 네, 요 정도만 체크하셔도, 네, 그냥 미리 보기 정도로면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네, 어떠세요? 직접 보니까 아, 솔리드웍스에서도 쓰리디 프린터 바로 출력을 지원하는 프린터가 연결이 되어 있으면 슬라이스 프로그램이 별도로 필요 없이 바로 출력이 가능한 것도 확인이 되셨죠. 근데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시험장에 있는 쓰리디 프린터 그리고 슬라이스 프로그램을 전용으로 사용하셔야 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에스티엘 파일로 저장하는 부분까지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솔리드웍스 자체에서 보는 슬라이스 프로그램은 미리 보기 정도로 활용해 주시고, 그러면 저는 다음 강의에서 또 다른 쓰리디 프린터 운용가공 기능사 실전 문제 풀이 과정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솔리드웍스 학습, 즐거운 솔리드웍스 작업, 그리고 즐거운 시험 준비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솔리드웍스 교육의 완전정의 플레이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